Hi 다방이에서 제문 경섭TV의 경섭입니다.
제 이름은 경섭TV의 재혁입니다.
오늘 바로 무엇을 한번 해볼까면요. 오늘 바로 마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마크 야생 6화를 한번 찍어볼까 해요. 제가 어제 마크 야생 5화를 찍었잖아요. 거기에서 집을 다 만들었는데요. 이제 6화에서는 창문도 설치하고 집을 꾸민다고 했잖아요. 한번 오늘은 창문도 설치하고 말집도 넓히고 그 다음에 집 안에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재혁이님, 근데 제가 지은 집 어때요?
네? 네. 아, 보통 같아요.
아니. 그 다음에 이거 철갑옷 입은 말은 제 말이고요. 갑옷 없는 까망 색깔 말은 재혁이 말입니다. 이거 지금 <laughs> 아니 한 마리 있어도 좁은데 지금 좁은 집에 두 마리가 있어서 불쌍해요. 불쌍해 보이고
근데 어떻게 벌집이 어떻게 공중에 뜨고 있습니까?
제가 나무를 캤어요. 암튼 그렇고요. 침대도 색깔이 똑같네. 아무튼 이건 제 침대, 이건 재혁이 침대. 작업대, 야, 작업대 실화냐, 재혁아.
네?
재혁아.
네. 네.
실화냐.
어.
자, 재혁이 작업대 위에 있죠? 일단 밤이 돼가고 있으니까 잘 준비 좀 하고. 잠깐만, 모래가 나한테 있나? 없네. 아, 모래 캐서 창문을 일단 구워야 하거든요.
네, 뭐랄까. 아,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강.
너 어디야? 아, 저기 이름표. 야, 멀리 가지 마!
저기 강 근처에 모래가 빵
알겠으니까 멀리 가지 마. 지금 밤이라서 위험해.
나 자게.
일단 하룻밤 자고 모래를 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양도 필요하지 않아.
너 뭐냐? 왜?
침대.
침대 있잖아, 여기.
나 배고파. 당근 먹자.
일단 자. 일단 자.
여기에서 부스럽게.
빨리 자라.
아니, 배고파.
아, 일단 자라고.
아침에 맛있는 당근을 다 부스러기를 다 흘렸습니다. 잘했죠?
됐고. 자, 됐고. 자, 모래를 이제 캐러 갑시다. 모래를 캐러 갑시다.
그쪽 아닌데요?
욕중 맞잖아. 자, 저기 모래가 보이죠? 자, 일단은 제가 돌삽이 있기 때문에 모래를 하나, 둘, 셋, 넷, 12개 정도는 캐야겠어. 자, 12개 정도는 캐야 하기 때문에.
역시 강 안에는 모래들이 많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이따가 또 영상을 하나 찍을 겁니다. 바로 경섭실험실 2. 제가 어제 1화를 찍었는데, 뭐야, 16개 아이, 16개 실화냐. 재혁아?
네?
일단 한 대 맞고. 자, 갑시다.
낚싯대로!
아야.
나도 언젠간 철 갑옷이 있겠지 뭐. 나한텐 철갑 받겠지.
잠깐만, 나 철이 8개 있거든?
응.
철갑옷 만들 수는 있는데, 아까워서 니한테는 안 만들어줄 거야.
아껴. 형아의 철갑옷을 뿌개주마.
됐거든. 아하, 자, 일단은 석탄이 있다.
100개예요?
아니, 19개. 그 다음에 물에 캔 거 넣으면 유리가 되죠? 유리를 구워서, 아니, <laughs> 모래를 구워서.
재혁이 창문이 있어.
오, 잠깐만. 치킨이다! 아니, 닭이다, 닭. 아, 치킨은 좀 그랬나? 야, 잡지 마!
치킨! 치킨! 가지마!
안 돼! 닭아! 가지 마! 치킨이 돼버린 닭. 아니, 에헴.
저기 창문이 있어요.
구워지고 있죠?
제가 꾸며줄게요.
뭐요? 아니, 뻥 뚫린 거는 창문으로 채워야 하니까.
이렇게 저가 이렇게 그림으로 돼.
오, 됐고. 자, 한번 나무가 조금 있으니까 상자 하나 만들어 볼게요. 상자를 만들었으니까. 아야, 좀. 여기에다가 이제 필요 없는 것도 좀. 아니, 좀!
<laughs> 아파요?
필요 없는 것 좀 넣을게요.
네.
안장? 아니야, 안장은
유리 다 됐다.
7개로 일단 채워볼게요. 자,
재혁이
요거 한 칸 채우고, 자, 다시 한번 더 넣어볼게요. 호잇, 호잇, 호잇. 자, 돌 넣어주고, 책도 넣어주고, 양조기는 설치하고, 해풍 넣고.
근데 어떻게 왜 이래 다이아몬드가 많아요?
저번에 폐광에서 다 캤어요.
누나 이 네모난 거 뭐예요?
자, 일단 창문을 다 설치해 줍니다.
자, 재혁이님이 지금 낚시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오. 자, 두 개로. 아니, 그만하라고요. 몇 번을 말합니까?
<laughs> 혹시
오, 잠깐만! 딱 맞다!
왜요?
오, 제가 일단 비키고, 제가 그 창문 12개만 캐려고 했는데, 오, 16개 잘못 캤는데 딱 맞다. 나만 더 개꿀이지. 자, 다 했고요. 재혁이님, 제가 도끼를 드릴 테니까 나무 좀 캐오세요.
그래요?
저기 나무가 보이잖아요. 저 나무를 캐서 저한테 주세요. 제가 상자 좀 더 만들어야 하니까. 할 일 없으면 빨리 가세요, 빨리.
저 할 일 많은데.
저는 여기 집 좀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들한테 양털 좀 뺐고 그걸로 양상자를 만들어서 카펫 여기 바닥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양이 주변에 있어야지 그렇게 하지.
아까 그냥
양은 많은데 염료. 제가 지금 파란 색깔이랑 연두 색깔이 필요한데 지금 하늘 색깔 꽃은 있고 연두 색깔은 선인장이 필요한데요. 선인장이 여기 근처에 없으니까 연두 색깔 말고 노란 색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색깔. 근데 노란 색깔 꽃도 없는 것 같은데. 민들레 없는 것 같은데. 민들레?
빨간색 꽃은 있어요.
민들레. 아, 그래? 아, 맞네. 그럼 빨간 색깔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대한민국 국기 색깔. 오! 여기 오니까 또, 야, 캐. 여기 오니까 또 날씨가 어두운 것 같네.
어디 빨간색 꽃 뭐야?
어? 오, 안녕, 좀비야.
준비를 때려서 자. 낚싯대.
자, 재혁이님이 지금 열심히 수영하면서 <laughs> 낚싯대, 야, 재혁아, 낚싯대 아껴. 낚싯대, 어?
낚싯대 많아.
낚싯대 얼마나 열심히 만든 건데, 그걸 그렇게 막 쓰고 있네. 자, 일단 빨간 색깔 꽃 다 캐주고요. 하늘 색깔 꽃은 집에 있기 때문에 그걸로 카펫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 정글이네, 이름이. 빨강 염료. 레드스톤도 염료인가? 자, 일단은 도끼야, 도끼.
깨졌다 거기. 거기.
그럼 저한테로 오세요, 깨졌으면.
네, 아 나무.
자, 하늘 색깔 꽃을 파란 난. 이거는 좀 이 정도만 하고 넣어버렸다. 아, 맞아. 가위도 만들어야지, 가위. 아, 철이 8개인데, 아, 아깝다.
자, 가위를 만들어 봅시다. 뭐야. 어이, 잘했어. 너 집에서 쉬고 있어.
숲에서 쉬.
자, 가위를 꺼내서 이 녀석의 양털을 싹둑. 그 다음에 손은 필요 없고, 오, 저기 양이 많네요. 저거를 이번에는 하늘 색깔. 오, 이쁘다, 색깔. 싹둑. 자, 너도. 너도. 넌 빨간 색깔. 미안해! 오, 미안해. 털깎이. 싹둑. 오, 뭐야, 얘 벌써 다 자랐네. 싹둑.
왜 이 빨강이야?
너는
얘 옷을 벗고 있네.
하늘. 너는 빨강.
나도 왜 옷을 벗고 있니?
싹둑. 싹둑.
뭐야, 저기도 옷을 벗고 있어.
누구 양?
어.
에헴. 자, 일단은 양털이, 색깔 양털이 좀 많아졌기 때문에 이걸로 카펫을 만듭시다. 자, 일단은 나무 판자로 다 바꾸고요. 상자를 만듭시다. 상자, 와. 짜잔, 4개. 자, 뭐야. 자, 요거를 쓰레기통. 쓰레기통. 자, 이걸로 카펫을 만들고 한번 꾸며봅시다.
아, 돌고 메꿔야지.
자, 여기에서 이렇게 비켜봐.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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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짜잔! 와우! 자, 여기에서 이제 남은 거는 상자에 넣읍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빵 넣지 말고 짜잔. 다이아도 넣지 말자. 왜? <laughs> 아이씨, 깜짝아. 자, 이제 남은 게 말집 넓힌 거랑 지붕 만드는 거죠.
비 오면 어떡하려고?
몰라. 지붕을 뽀족하게 만드는 거죠.
말참.
자, 일단은
둘, 둘.
말집을 어떻게 넓힐까? 일단 나무가 많으니까 울타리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벌집 포기해볼까?
안 돼, 부계지 마. 그거 벌집 언젠간 필요 있어. 언젠간 필요 있을 날이 와.
꿀 필요해?
아니. 자, 일단은 울타리를 12개 정도 만들고요.
아,
한 번 더. 18개면은 많이 만든 거야.
자, 열려. 일단 밤이니까 잡시다. 난 이 자리. 아직 밤이 아니네. 너 뭐하냐? 자세히 보시면 침대를 뿌개는 것 같지만 <laughs> 지금 이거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는 거예요. 자려고. 으라차차차. 아유, 잘 잤다. 뭐야, 아침부터 누가 나 때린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말집을 넓힙시다. 그러려면은 울타.
분명 내 말, 역시 형의 말보다는 내 말이 더 멋있어.
잠깐만. 자, 잠깐. 도끼를 아까 재혁이가 다 썼기 때문에. 여기 철 21개나 있네. 구차, 구워, 구워. 자, 막대기도, 돌 도끼 만듭시다. 도끼를 하나 만들고, 돌 도끼를 하나 만들자. 자, 그리고 재혁아, 네가 말 저 멀리로 가는지 안 가는지 좀 확인 좀 해줘.
응? 어?
일단은 이걸 좀 넓힙시다. 이거 땅을 좀 넓히고. 자, 아유, 좁았는지 바로 나오네, 재혁이 말은. 네, 오, 때리지 마.
오, 떨어졌다. 어쩌라.
재혁이.
미안해. 미안해.
내 말도 바로 나오네요. 이거를
네, 머리 가지 마. 머리 가지 마.
잘 보고 있어, 재혁아.
머리 가지 마. 머리 가고 있는데. 내 머리 가지 마. 내가 때렸다가 멀리 가는 거야? 안 돼.
자, 일단은
어디 가지 마, 가지 마. 제발 가지 마.
오케이, 이 정도면은 많이 했죠?
제발 가지 마.
여기 몬스터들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파주시고. 자, 재혁님 말 타가지고
응.
여기 울타리 점프하세요. 그럼 들어올 거예요. 자, 내 말도.
계속 내가 계속 움직였는데.
자, 점프.
내가
잠깐만, 그럼 나는 어떻게 탈출하지? 재혁이한테 일단 TP 할게요. 호잇! 자,
진짜 빨라요.
오, 내 말이랑, 오, 집 넓어졌죠? 뿌듯하구만. 뿌듯뿌듯, 뿌듯뿌듯.
왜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지는데요?
좀 잘 해보세요.
아니면 양털 그거로 이걸 먹어주세요.
뿌듯.
들어가졌다. 이제 어떻게 나가지?
그리고 TP를 하셔야 하는데, 제가 양탕자 두 개가 마침내 있어가지고 여기 설치해 줄게요.
호잇.
빨리 설치.
호잇, 됐어. 됐다. 오예, 말집 넓히기 성공.
양털도
이제 지붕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 아, 이걸 또 어떡해. 계단이 많이 필요하게.
돼지가 날 보고 따라온다.
아, 일단은 계단은, 아니, 지붕은 포기합시다. 자, 오, 그래, 얘 집 안으로 넣어버려. 좋았어. 얘는 이제 우리의 친구다.
먹이.
이름은 꿀꿀이. <laughs> 너무 대충 지었나?
먹이?
꿀꿀아! 꿀꿀아! 이름표 있으면 좋을 텐데. 꿀꿀아! 꿀꿀꿀꿀. 오, 먹였어. 쓰담쓰담. 잘했어.
이제 얘는 탈출을 못할 거야.
그래. 탈출하려 하면 안 된다. 오, 쓰담, 쓰담.
탈출하면 안 돼.
쓰담, 쓰담. 꿀꿀아.
설마 아기 나오는 거 아니지?
아니지. 돼지가 한 마리 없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아. 자, 철을 마지막 한 개 굽고,
대평평? 나가면 안 돼요.
오케이.
나가면 안 돼요. 지금 왜 지금 문 가까이 해도.
철 21개, 예! 자, 다이아몬드도 15개, 예!
예. 와, 지붕도
응?
벌써 만들었네.
응. 레벨도 17, 17, 17레벨이네.
여기 어디, 이 꿀꿀이 어딘가 가둬놓으면 좋을 텐데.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꾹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뿅 안녕. 빠이서!